대파 효능 9가지.
대파는 우리 음식에 빠지지 않고 들어가는 조미 채소이자 향신 채소다. 대파는 보통 여름 대파와 겨울 대파로 나뉘지만 크기에 따라서도 구분한다. 크기로는 대파와 실파, 엇파가 있다. 대파는 이름처럼 큰 파를 뜻한다. 대파의 어린 파로 잎이 실같이 가는 파는 실파다. 엇파는 실파와 대파의 중간 정도 크기다.
파는 건조함에 강하지만 습기에는 약하다. 파는 서늘한 온도를 좋아한다. 파가 잘 자라는 온도는 1520도다. 습기도 중요하다. 따라서 물빠짐이 좋고 바람이 잘 통하도록 관리하는 게 중요하다. 여름철 대파에는 해충이 많아 방제가 필수지만 가을은 파가 자라기 쉬운 계절로 수분과 물 빠짐만 잘 관리하면 키우기 쉽다.
대파로 육수를 내거나 파를 송송 썰어 국이나 찌개에 넣으면 감칠맛과 풍미가 더 좋아진다. 그렇게 끓인 국을 한 모금 마시면 시원하다 는 말이 절로 나온다. 실제로 파는 소화를 돕고 몸을 따뜻하게 한다고 알려져 있다. 명나라 본초학자 이시진이 쓴 약학서 본초강목에 나오는 내용이다. 초기 감기일 때 파의 흰 뿌리를 달여 먹으면 몸을 따뜻하게 하고 땀을 내 폐기능을 활성화하며 항균작용을 한다고 나와 있다.
1. 소화를 촉진. 대파에는 소화를 돕는 효소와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소화를 원활하게 돕습니다. 특히 대파를 육수에 넣거나 음식에 함께 넣으면 소화를 촉진시켜 위장 건강을 돕습니다.
2. 면역 강화. 대파에는 항산화 물질과 비타민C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면역력을 강화시키고 감염에 대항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3. 체질 개선. 파에 함유된 칼륨이 혈압을 안정시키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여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대파의 영양소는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 당뇨 예방에 유익합니다.
4. 해독 효과. 대파에는 강력한 해독 효과를 지닌 활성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독소를 제거하고 몸을 클렌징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5. 혈액순환 개선. 대파에 함유된 비타민 K는 혈액 응고를 돕고 혈액순환을 촉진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6. 항염 효과. 대파에는 항염작용이 있는 화합물이 함유되어 있어 염증을 완화시키고 관절 건강을 지원합니다.
7. 면역 조절. 대파에는 면역 시스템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성분이 있어 면역 기능을 최적화시키고 알레르기 반응을 완화시킵니다.
8. 호흡기 지원. 대파에 함유된 화합물은 기관지를 확장시켜 호흡기 건강을 지원하고 기관지 질환의 증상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9. 항균작용. 대파는 자연스럽게 항균 효과를 지니고 있어 감염을 예방하고 상처 치유를 돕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감기와 같은 감염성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이 비디오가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팁을 공유할 테니 계속해서 저희 채널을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